네, 마르세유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마르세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르세유 첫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9층에 있는 뷔페 식당인데요. 크루즈마다 위치는 좀 다르겠지만 크루즈 선내에서 가장 오랜 시간 동안 여는 식당입니다. 본인이 먹고 싶은 거 아무거나 저렇게 가져다가 먹을 수 있고요. 시간이 24시간은 아니지만은 상당히 오랜 시간 열기 때문에 배고플 때 아무 때나 가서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뷔페 식단은 고기, 빵, 채소, 과일 다양하게 있고요. 그 다음에 아침 식사랑 점심 식사, 저녁 식사까지 해가지고 약간 메뉴가 다릅니다. 하지만 이게 며칠 계속되다 보면은 나오는 메뉴가 조금씩 비슷해지는 거를 느낄 수가 있죠. 저녁 식사도 뷔페에서 할 수는 있는데 보통은 전창 식당에서 가서 하는 게 보통입니다. 이날 같은 경우에는 귀선 시간이 오후 16시 30분까지였기 때문에 여차하면 점심을 거를 생각으로 아침을 좀 푸짐하게 먹었습니다. 크루즈 식당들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역시 이렇게 바깥이 보이는 위치에 있다는 거죠. 이날 마르세유의 일기예보가 오후에 비가 예정돼 있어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아침 해를 뜰 때 보면은 날씨가 괜찮았었어요. 물론 이것 때문에 우산을 안 챙겨갔다가 큰 낭패를 보긴 했었습니다. 원래는 일어나는 대로 나가려고 했었는데 아침에 이제 엔진 소리 때문에 일찍 깨가지고 아침을 일찍 먹고 마르세유 항구를 구경하러 나갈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건너편에 있는 게 스위스의 MSC사의 크루즈선들인데 배 모양은 저쪽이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 그리고 이제 저희 뒤쪽에 이제 선사는 모르겠는데 저 배는 조금 약간 초호화 크루즈였던 것 같아요. 드디어 첫 상륙 나왔습니다. 네, 저기 보시면 이제 MSC 배들이 저기는 회사를 잘 모르겠는데 대부분이 발코니가 집인 것 같아서는 굉장히 가격대가 있는 것 같아요. 배 규모가 작고 이런 데는 와, 다음에 크루즈 여행 때는 MSC 한번 이용해봐야겠어요. 나름 걸어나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발코니. 일단 터미널 빠져나가는 데만 한참 걸리네요. 택시들이 호객행위를 하는데 이탈리아도 그렇고 프랑스도 그렇고 너무 비싸. 씨. 우리나라 사람들 어떻게 살지 이렇게 비싸면. 시간이 지금 8시 반 정도 됐는데 제가 귀선 시간이 16시 반까지인가 그래요. 크루즈 선사에서 제공한 투어라고 하죠. 그런 투어 프로그램이 편하긴 한데 비싸. 자기네들은 뭐 합리적인 가격 뭐 이렇게 뭐 광고를 하는데
근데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어우 더워. 시청까지 무료 셔틀이 있다고 하는데 이거 타고 갈까? 20분부터 하나씩 있다고 하고 오늘이 20일이니까 그린이 프리란 뜻이네. 오늘은 공짜로 시청까지 갈 수 있다고 하니까
아, 안 돼!
마르세유 항구에서, 그러니까 크루즈 터미널에서 마르세유 구항구로 가는 걸어가는 미친 짓을 하고 있는데 영상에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안 되고 있다는 인상을 많이 주네요. 과거의 영광을 <laughs> 아직도 잊은 것 같은. 저런데도 쓰레기들이 있어. 도심은 좀 다르겠죠. 예, 제가 떨어져 나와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거기까지 걸어가는 미친 짓을 하는 사람이 저 혼자가 아니라는 게 다행이다.
이 뭔 개소리야!
얍얍얍. 항구 도시는 괜찮게 하나 편한 거는 바다를 옆에다 두고 쭉 걸어가면 되니까. 그렇죠? 전동 킥보드 같은 데는 당연히 안 움직이니까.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와, 저쪽 멀리 보이는 게 지금 노트르담 드라가르드 성당인데 걸어갈 수 있을까? 버스가 30분 있다가 출발한다길래 그냥 걸어 나왔는데 차로 10분 거리니까 사람 발로는 거의 한 1시간?
Nope.
한 30분은 걸은 것 같아요. 아이, 미친 것 같아 지금. 와, 저 크루즈 터미널에서 오는 버스가 있었네.
너니?
저 버스인가? 하려다 말았다 그냥. 아, 더워 죽겠네. 네, 차 소리와 바람 소리 때문에 잘 안 들리는데 마르세유 도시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중해 내에서도 가장 큰 항구 도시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많은 말을 했는데 다 날아가 버렸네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까 노트르담 드라가르드 성당까지 우버 택시를 검색을 해보니까 100만원 조금 넘으면 16유로니까 그 정도였었는데, 야, 무슨 부귀영화를 모르겠다. 맞는 것 같아요.
You what?
이제 구항구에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Nope.
끝까지 걸어오기 억울해가지고 버스를 못 타겠네 진짜. 구항에 다 왔습니다.
Nope.
보니까 확실히 관리가 잘 돼 있는 사람이에요. 요즘은 없지만 저도 한번 뜯어가 보고. 네, 지금은 프랑스 제2의 도시 마르세유. 지금 구항구에 다 왔고 저쪽에 지금 보이시는 게 노트르담 드라가르라고 하는 마르세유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인데요. 도저히 못 걸어가겠어요. 저기까지 왔으면 저기까지 걸어가 볼 만도 한데 그냥 버스 잡아서 간다.
네, 다 끝나고 나서 지도를 보고 알았는데 지금 1시간 반여를 지금 걸어가지고 저기까지 가는 기상천외한 짓을 제가 했었더라고요. 우버 택시비 16유로를 아끼고자.
여기도 약간 하와이 와도 딴 데는 아니야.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공항들은 대부분 이제 어선들이나 요트 종류들을 자주 하고 걔네들은 친환경 많이 나가는 추세고, 노트르담 드라가르 성당으로 가는 버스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일찍 포기하고 버스를 탔었으면 됐는데 이게 프랑스가 영어 설명이 약간 좀 빈약한 관계로 결국에는 지도 보면서 계속 뚜벅이 짓을 하고 다녔습니다. 이게 더 큰 문제가 저 혼자였으면 금방 포기했을 텐데 또 걸어다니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저도 모르게 또 따라갔던 것 같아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이게 선무당이 더 무섭다고 지도 보고 대략 이 정도 걸리겠다라는 걸 계산해가지고 아이 뭐 이 정도면 걸어가겠지 하고 갔는데 사물이 눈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멀리 있었습니다. 지도 볼 줄을 몰랐으면 차라리 빨리 포기하기라도 했지. 아무튼 그렇게 지도를 보고 길을 찾아서 버스 타러 왔습니다.
시내에서 빼고는
네, 결국 8유로를 지출하고 이걸 탔고요. 이걸 버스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두 가지 코스가 있는데 첫 번째 코스는 노트르담 드라가르드에서 한번 정차를 합니다. 거기서 이제 관람할 사람들은 관람을 하고 오는 것까지 해가지고 그렇게 8유로가 되고요. 두 번째는 시내를 도는 곳도 있다고 하는데 이 시간대에는 운영을 안 하더라고요. 마르세유도 다른 관광도시들처럼 시티투어 버스를 운영을 하긴 하는데 도시 자체가 이제 워낙 크고
하다 보니까 코스를 선택을 해야 됐어요. 왜 그러면은 지금 하늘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곧 비가 떨어질 예정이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버스만 타도 마르세유의 대표적인 관광지인 이 구항, 지금 보이시는 곳인데 이곳을 돌아가지고 몇몇 관광 스팟을 지나서 노트르담 드라다르드까지 갔다 오는 코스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다른 시티투어 버스처럼 다른 언어들로도 설명하는 서비스를 지원을 해 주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이곳이 어떤 곳이다 라는 것은 알 수 있으니까 시티투어랑 비교해도 손색 없었던 것 같아요. 영상은 다음화에 계속됩니다.
구독!